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golden plaid, blonde plaid입니다. 마찬가지로 round big dorsal이고요. 지금 얘네는 wild plaid에서 나온 애들이에요. 제가 시간 되면은 wild에서 나온 애들을 blonde plaid, golden plaid를 제가 찍는다고 했잖아요. 오늘 찍고 있는 건데요. 겁이 상당히 많아요. 그럼 다 웅크리고 있는데 수컷이 quality가 상당히 좋아요. 일부러 지금 트리오만 잡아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지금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5쌍? 이 정도밖에 지금 못 뽑았어요. wild plaid에서 golden plaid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 가끔 한 마리씩 나오는데 거기에서 나온 애들을 또 고르다 보니까 한 5쌍 정도밖에 안 나와서 지금 트리오만 지금 찍고 있습니다. quality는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wild plaid에서 알풀도 나온다 그랬고, 그리고 golden plaid, 그리고 wild plaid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이 세 가지가 나오는 것 중에 다시 wild plaid끼리 교잡을 해서 후대를 이으면 마찬가지로 wild plaid에서는 세 가지가 나와요. golden plaid, 그리고 알풀, 그리고 wild plaid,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암수 분리를 하잖아요. 암수 분리를 해서 키우면 얘네가 교잡이 안 되잖아요. 그죠? 교잡이 안 됐을 경우에는 albino plaid랑 마찬가지로 암컷도 albino plaid 두 마리 albino끼리 교잡을 했을 때는 후대에 albino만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가끔 검은 눈도 나오기는 하는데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고 albino만 태어나서 후대에 알풀만 이어서 받을 수 있습니다. 똑같아요. golden plaid도 마찬가지로 암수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golden plaid끼리만 뽑아서 후대를 이으면 마찬가지로 알풀과 마찬가지로 golden plaid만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wild plaid만 얘네 알비노 인자 그리고 golden plaid 인자를 갖고 있어서 세 가지가 나오는 거지, 거기에서 나온 개체라고 하더라도 golden plaid끼리만 합사를 하면은 golden plaid만 후대에 나오고 알풀끼리만 합사를 했을 때는 후대에 알풀만 나옵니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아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마찬가지로 뭐 wild plaid 그리고 golden plaid, 알풀, 얘네는 albino plaid 같은 경우에는 눈 색깔 보고 알비노 그리고 검은 눈 이렇게 해서 나눠지잖아요. 근데 wild하고 golden fled는 body 명칭이에요. Wild body, 그리고 golden body, blonde body, 뭐 이런 식으로 해서 body 명칭이 돼요. 마찬가지로 snake skin, 그리고 뭐 코브라, 그리고 뭐 tiger, 이런 것들은 전부 다 body 명칭이에요. Body 이름이에요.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얘네가 등핀을 잘 안 세워주는데 수컷 같은 경우에는 오버각이 나와요. 그래서 퀄리티가 상당히 월등히 뛰어납니다. 등핀을 잘 안 보여줘요. 지금 겁먹어서. 겁이 상당히 많아요. 겁 많기로 소문난 개체가 blue glass가 겁이 상당히 많잖아요. 근데 걔네는 겁먹으면은 핀을 쫙 펴줘요. 그래서 촬영하기가 상당히 좋은데 얘네들은 움츠려들어 가지고 촬영하는 거에는 그렇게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Golden fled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분양 시작할 거고요. Wild fled에서 나온 개체가 아니라 golden fled round beak dorsal을 따로 수입을 했었어요. 걔네들 후대를 이제 고정이 어느 정도 끝나가지고 분양을 시작을 할 거예요. 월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부터 분양을 시작할 건데 수량이 그렇게 넉넉하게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알비노 fled가 어려우셨던 분들은 지금 검은 눈 fled 상당히 이쁘잖아요. Golden fled. 그죠? 발색도 상당히 진하고, 그리고 주둥이까지 발색이 차고, 이거 얘네도 마찬가지로 헤드까지 발색이 차기 때문에 알풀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검은 눈은 조금 수월하거든요, 키우기가. 그리고 핀이 커져도 얘네는 검은 눈 애들은 힘이 있어가지고 지탱을 합니다. 근데 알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하잖아요, 검은 눈에 비해. 그래서 좀 처지는 감이 있는데 검은 눈 fled 같은 경우에는 뭐 처지거나 이런 경우가 없어요. 알풀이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검은 눈 fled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얘네는 상당히 어린 개체들이라 지금 퀄리티가 그다지 그렇게 많이 보여지지는 않는데요. 좀 다음 주 월요일부터 분양할 것들은 지금 얘네들보다 크기 때문에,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인기가 그래도 빨간 계열들은 국내에 인기가 상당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기가 어느 정도 있는 개체들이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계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좋아요. 품절되면은 또 한참 기다려야 되니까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니까요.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나오면 바로 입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종어를 빼놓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분양을 할 때는, 발송을 할 때는 좋은 거부터 떠드려요. 좋은 거부터 떠드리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입양을 하실 때는 최대한 빨리 입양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이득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